자, 우리 시너지 이백오 쪽에 유형 십일 번부터 할게. 지난 시간에 정적분 계산 계속 연습했잖아, 그치?
예.
자, 말 그대로 계산이기 때문에 뭐만 할 수 있으면 돼? 부정적분구에서 정적분 계산만 할 수 있으면 되는데 이왕이면 그 계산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자.
네.
편하게 하자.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함수들이 갖는 특징들을 이용하면 편하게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어떤 함수들을 배웠냐? 우함수, 기함수, 즉 y축 대칭 또는 원점 대칭의 특징을 갖는 함수의 정적분 값을 계산하는 법을 배웠고, 맞지? 그 다음에 주기함수의 특징을 갖는 함수들의 또 정적분 계산을 배웠단 말이야.
네.
자, 계속 연장이야. 유형 십일 번도 뭐라고 돼 있나? 대칭성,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한 정적분 계산이야. 그치? 그러면 일단 대칭함수의 정의부터 봐야 되잖아. 물론 우리가 지난 시간 배운 우함수 y축 대칭, 그 다음에 기함수 원점 대칭, 대칭함수에 속해.
네.
됐지? 자, 여기서 볼 대칭함수는 f a 마이너스 x가 f a 플러스 x랑 같다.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그러면 이 함수는 어디에 대칭이라고 그랬어요? x는 a라는 직선의 대칭인 대칭함수다라고 했어.
그치.
보면 알잖아. 어떤 함수가 대칭축이 a라면, a의 대칭이라면 a에서 이쪽으로 x만큼 떨어지나 이쪽으로 x만큼 떨어지면 둘의 함수값이 어때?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 요만큼 떨어져도 반대쪽으로 같은 거리만큼 떨어지면 함수값이 어때? 똑같을 수밖에 없지. 그 의미잖아. 그치? 음. 따라서 다음을 만족하는 함수는 어디에 대칭이야? a에 대해 대칭이다. 기억하셔야 되지. 뭐랑 비교하셔야겠냐? 주기함수랑 비교하셔야 돼. 생긴 모양이 완전히 다른데요? 자, 한번 볼게. 이 대칭함수 표현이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어떻게? 자, 여기 있는 a 마이너스 x를 t로 한번 처리해볼게. 그럼 좌변은 뭐가 되니? 에프티가 되죠? 그러면 저기 있는 x 자리를 뭘로 바꿀 수 있어? a,
A.
a 플러스 t를 x로 바꿀게. 미안. 그러면 저기 좌변에 있는 x는 뭐로 바꿔야 돼? t 마이너스 a지.
예.
어?
예.
x는 t 마이너스 a잖아.
네.
그치? 그러면 여기 있는 a 마이너스 x는 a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니까 얼마야?
T.
이 에이 마이너스 t가 되겠죠.
아, A, T.
따라서 에프 이 에이 마이너스 t가 에프티를 만족한다는 건 어때? 같은 의미잖아.
네.
어, 그래서 똑같은 x는 a의 대칭인 함수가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고.
얘도 어때? x는 A의 대칭인 함수라고요.
어,
그치? 심지어는 어떻게 나올 수 있냐? 이렇게 나와도 똑같은 의미야. 물론 이런 표현까지 잘 안 나와. 근데 이런 표현, 이런 표현까지는 자주 나와요. 자, 이들도 결국은 다 어때? x는 A의 대칭 함수의 표현이야. 그럼 표현이 다 다른데 어떻게 그걸 기억할 겁니까? 우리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대칭 함수의 특징은 두 양쪽 변에 있는 정의역의 합을 구하는 거야. 자, 둘의 합이 어떻게 되니? 이에이지. x가 사라져 안 사라져? x의 부호가 반대라서 x가 사라지지.
예,
그럼 합이 이에이고 그 합의 절반, 그지? 이에이의 절반, 절반이 나누기죠, 그치? 인 A의 대칭인 대칭함수라고 읽으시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표현돼도 마찬가지야. 정의역 두 개의 합을 구해봐. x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지.
네.
그리고 합이 얼마 나왔어? 이에이지. 그러면 그 A, 이에이의 절반이 대칭인 대칭함수가 되는 거야. 대칭축이.
음.
이렇게 나와도 어때? 목, 모양이 조금 이상하지만 둘이 더하는 순간 x 사라지고 합이 얼마 돼?
예,
이에이 되지. 아, 그러니까 그 이에이의 절반이 대칭축인 x는 a가 대칭인 대칭축이 되겠어요.
음.
됐지? 응. 자, 대칭함수 푸는 요령 기억해. 형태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결국은 x의 부호가 일단은 반대라는 게 핵심이야. 반대이기 때문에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상수만 남죠. 그 상수의 절반이 바로 뭐가 되니? 대칭축이 된다는 거죠. 뭐랑 비교하셔야 돼? 우리가 배운 주기함수랑 비교하는 거지.
음,
주기함수는 정의역이 p만큼 커져도 함수값이 계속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래프가 p 간격으로 반복되는 주기함수였어요.
네.
자, 주기함수는 x의 부호가 어때? 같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많이 헷갈려. 얘는 x 양쪽에서 x 부호가 같기 때문에 합쳤을 때 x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지지. 이게 주기함수야. 사라지면 뭐야? 대칭함수야. 이렇게 가닥을 잡으셔도 괜찮아.
예.
자, 그럼 대칭성이 나오면 어떡할 건데? 우리 지난번에 우함수 했잖아. 우함수는 어디 대칭이니까? y축의 대칭이니까, 그치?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정적분하는 거는 굳이 갈 필요 있어 없어? 영부터 a까지 해서 몇 번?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네.
그럼 마찬가지잖아. 이 대칭축이 영이 아니라 뭐일 수도 있어? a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값은 굳이 뭐야? a부터 여기까지 한 다음에 곱하기 몇 배 하면 돼?
두 배.
두 배 해주면 되겠죠. 됐지? 응, 똑같은 내용들이야. 그런 대칭성들을 좀 살펴야지 정적분 계산이 좀 더 수월해지지 않겠나 하는 게야. 그런 대칭축을 갖는 가장 대표적인 함수가 무슨 함수야? 이차함수지. 이차함수는 반드시 대칭성이 존재하잖아. 그치? 응. 자, 천백, 천백구십사 번 볼게.
천백삼십사.
자, 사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는 거야. 근데 어디에 대칭이야? 사의 대칭이지. 그지?
네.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부터 이까지 정적분값이 얼마고요? 삼이고 이부터 십까지는 십삼이라며. 그래놓고 사부터 육까지 구하랬어. 뭐 해야 되니? 식을 아예 알 수가 없잖아. 연속함수 얘기가 있으니까. 그럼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 풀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래프 못 그리겠는데? 대충 그리면 돼. 어떻게? 어디에 대칭이니까? 사의 대칭이니까 사의 대칭 모양을 만만하게 그려. 그냥 만만하게. 선생님 이차 함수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상관없어요. 됐니? 사야? 자, 그럼 조건 써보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고요. 그럼 이는 어디 있겠냐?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이는 어디 있겠냐? 여기 또 치자. 됐어?
네.
요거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삼.
삼. 그 다음에 이부터 십까지가 십삼이라며. 그럼 야, 간격 보세요. 이부터 십까지면 팔 간격인데 요까지는 사지.
네.
사에서 육만큼 떨어지면 십 되겠죠.
네.
그러면 사에서 이쪽 육만큼 떨어진 게 너니까 아마도 십의 위치는 어디겠어? 여기겠네.
네.
사를 중심으로 플러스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그럼 이부터 십까지가 지금 전체가 십삼이야. 이거 넓이가.
네.
근데 지금 여기 대칭성 있잖아. 이 떨어졌네? 이쪽으로 이 떨어지면
육.
육이 되겠죠. 그러면 요만큼 넓이가 삼이면 이만큼 넓이도 얼마인 거야?
삼.
삼이 되겠죠. 요 전체가 얼마고? 십삼. 좀 모양이 안 맞지만, 그치?
네.
숫자를 봐. 요 전체가 지금 십삼이라고 문제에서 줬지.
네.
근데 이만큼이 삼이니까 요 가운데 이 부분이 얼마란 얘기야? 십. 근데 또 역시 뭐야? 대칭이잖아. 각각이 얼마란 얘기냐? 오.
어,
끝났지, 그치? 음.
음.
그러면 사부터 육까지는 어디야? 여기네? 얼마다 답은? 오다. 좋아, 안 좋아? 계산 없으니까 엄청 좋잖아.
음.
음. 이게 뭐 한 거야? 대칭성 이용해서 좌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해당 부분의 정적분값, 즉 넓이들을 살펴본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표현이 어떻게 나올 수도 있어? 에프 사 빼기 x, 에프 사 플러스 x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죠. 똑같은 거잖아. x는 사의 대칭이니까. 어, 저렇게 나와도 저렇게 풀어나가시는 거야. 그렇게 표현된 게 바로 있는 밑에 구십오 번 문제가 되겠죠. 이렇게. 저는 삼의 대칭이라는 얘기니까. 됐지? 그러니까 적당하게 대칭 그래프를 그려놓고 보시면 돼.
음.
음. 자, 그러면 구십육 번, 구십칠 번 다 비슷하게 넘어갈 것 같고요. 구십칠 번 한번 볼게요. 자, 두 개 함수와 대칭 함수가 같이 들어있네. 지금 괜찮아?
네.
대답도 없는데 주고 시작했어. 답 적는. 자, 역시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 어이구, 민규 초콜릿 샀다. 빼빼로 안 먹구나. 너 뭐 아몬드야, 크런키야?
저 크런키.
뜯어야 되잖아. 그냥.
아니 선택 아니 선택하라고 해주잖아요.
답 적느라고 했잖아. 답 적너. 그냥 어? 나 이미 마음속에 정해놓고 있단 말이야. 자, 음, 민규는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그치?
어, 감사합니다. 제가 제 일.
수학여행 가서도 빈손으로 왔지. 세정이 못 봐. 딱 사왔네. 봐봐, 지 음료수만 딱 사왔잖아. 민서가. 딱.
근데 저도 음료수 많이 사왔는데 전에 많이 사왔어요.
어?
저번에 한번
어, 나 기억이 없는데 누가 사줬지?
어, 어, 어.
어?
사온 거 기억 있는데.
그치? 너도 기억이 없지?
기억이 있다고 했어요,
제가 그냥 사, 사,
있다고?
쌤.
아이, 안 도와주네. 미안. 자, 수업하자.
어, 섭섭하다.
구십칠 번. 장난이잖아. 또, 씨, 또 집에 와서 또, 또 일기 쓰려고 또.
아,
자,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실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할 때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 정적분 값을 구하는 거야.
예,
첫 번째, 뭐야 이거? 주기 얼마다? 이. 맞지? 주기함수잖아.
예.
네.
정확하게 말하면 주기가 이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 그랬죠. 이거를 만족하는 최소 양의 정수가 이라는 표현이 있을 때 주기가 이인 거고요. 얘는 주기의 정수배 한 개 이가 되는 함수들은 다 돼. 주기가 일짜리도 괜찮고. 괜찮아, 그냥. 그냥 주기 이로 봐도 돼. 정적분에서는.
네.
어, 그냥 이로 봐. 자, 이건 어디 대칭이야? x는 삼의 대칭이지. 그리고 이부터 삼까지가 이래. 자, 그럼 어떻게 돼? 그래프도 그려봐야 되지. 적당하게 그려보세요. 대칭축이 삼이니까 삼을 중심으로 적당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렸다 치자.
네.
근데 주기가 이니까 이 간격으로 반복된다며.
네.
그럼 어떻게 되겠니? 여기가 삼이니까 이 간격이면 어디야?
오,
오랑 뭐야 오래 씨 사랑 이지 임마.
일.
여기를 한 주기로 잡아야지 이게 계속 반복될 거 아니야.
음.
그치?
그럼 위에 걸 날려야 되네요.
응. 아니면 이렇게 할까? 보세요. 삼의 대칭인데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값이 이라며. 그러면 여기 삼을 딱 잡고, 맞지?
네.
이가 이렇게 했죠? 요 사이에 만약 그래프가 이렇게 진다 치면 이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이란 얘기지.
네.
그럼 삼의 대칭이니까 당연히 어디야? 이하고 사 사이도 어때? 똑같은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이렇게. 그럼 이 넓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겠죠. 이부터 삼까지 정적분 값이 이면 그 사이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 치자. 이부터 삼 사이야.
네.
그럼 그 아래쪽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이.
이. 근데 지금 여기 나에서 삼의 대칭이잖아.
네.
그럼 이하고 삼 사이에 그려진 모양이 정확하게 대칭돼서 삼하고 사 사이에 그려지겠죠.
아.
그쵸? 어. 그럼 여기 넓이도 얼마야? 다시 이가 되겠죠. 자, 그렇게 했더니 이 간격, 즉 딱 주기만큼, 주기만큼의 그래프가 그려진 거야.
그럼 이 그래프가 계속 어떻게 하면 돼? 반복되는 거잖아. 반복되는 거잖아. 주기가 이니까. 이 간격의 모양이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네.
딱 이 간격이 만들어졌잖아. 그치? 그래서 주기함수는 항상 한 주기만큼의 함수를 완성하게끔 조건을 줘. 식을 주든 다른 걸 주든 간에. 자, 그럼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해? 주기 이니까 얼마니? 육이 되겠죠?
육, 영,
여기는 얼마 되고요? 영이 되겠죠? 이런 식이야. 그러면 이제 뭐 하고 싶어요? 마일부터 육까지 정적분 값이지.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뭐였냐? 주기함수의 정적분은 두 가지 성질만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첫 번째, 적분 구간의 간격이 딱 한 주기만큼이면, 그치? 간격이 주기만큼이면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끝나든 간에 항상 정적분값 어떻다? 똑같죠? 주기가 지금 이기 때문에 영부터 이까지 정적분 값이나 일부터 삼까지 정적분 값이나 어때? 항상 똑같을 거라고요.
응,
따라서 어떤 정적분의 주기 함수, 주기함수의 정적분 값을 구할 때는 항상 적분 구간이, 아니 주기가 몇 번 들어간지 세라 그랬죠.
네.
주기가 이인데 마이너스 일부터까지 주기가 몇 번 들어가? 세 번 들어가지. 이짜리가 세 번 들어가면 육짜리 되니까. 지금 간격이 칠이지.
네. 네.
그러면 주기가 세 번 하고도 어때?
반,
절반이 들어가지. 절반이 얼마야?
이,
이. 그러면 주기가 온전하게 넓이, 한 주기의 넓이는 얼마야? 사잖아. 사가 몇 번 들어가고 세 번 들어가고 그리고 절반 더 들어가지.
네, 번.
얼만큼? 이만큼. 그래서 얼마다? 이십사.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됐지? 그래서 대칭 함수와 주기함수의 성질을 같이 이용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완성하는 거야. 그치? 응. 어?
아닌가?
왜?
어, 아닌가? 아니죠?
어?
똑똑똑 소리 들었는데?
됐죠?
예.
음. 자, 그 다음에 유형 십이 번 넘어가 볼게요. 아, 이건 조금 더 어려운데. 이제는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들어갔어. 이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민규만 하죠.
음?
민규만 하죠.
아, 기본만 딱 해, 기본만. 기본만.
아, 근데 왜 나만이야?
어.
난 왜?
기본만 딱 해볼게. 자.
하프가 제일
어, 유형 자체가 어려운 거야. 자, 평행이동이 뭐야?
평행이동.
어, 어떤 함수를 x축, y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는 곡선의 모양, 그래프의 모양 그대로 두면서 위치만 옮겨가는 거잖아. 맞죠? 특히 x축 방향을 평행이동 생각해봐요.
어, 예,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맞지?
예,
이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값이 예를 들어서 뭐래? A에서부터 B까지.
네.
어.
근데 그럼 이걸 어떻게 식으로 쓰면 A부터 B까지 여기 에프엑스야. 에프엑스를 정적분하면 얼마란 얘기냐? 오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자, 근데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어, P만큼 평행이동시킬게. P만큼. 아, 삼만큼. 오케이? 삼만큼. 그러면 요 점도 옆으로 얼마만큼 가냐? 삼만큼 가겠죠? 얼마 이거? A 플러스 삼 가겠죠? 이렇게 그려지겠네. 맞지?
네.
그러면 B란 점도 어디 가겠어? 삼만큼 갔으니까 B 플러스 삼 가겠죠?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옮겨진 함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옮겼으니까 Y는 X 빼기 삼을 쓸 수 있겠죠. 평행이동시키면 X 뒤에 부호 바꿔서 붙었잖아. 기억나? 어. 자, 그러면 이쪽의 넓이도, 여기서 B까지 넓이도 얼마겠어? 이 넓이가 오였으니까 그대로 옮겨갔잖아.
오?
그래프도 그대로 삼만큼 밀었고 구간도 그대로 삼만큼 밀었으니까 아래쪽 넓이가 달라지겠어? 안 달라지겠어? 안 달라지겠지. 그치? 저도 오야. 그럼 저것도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니? 어디부터? A 플러스 삼부터 어디까지? B 플러스 삼까지 누구를 정적분하면?
F
얘도 오야. 그럼 얘랑 얘랑 둘이 어떻단 얘기야? 같단 얘기지.
네.
응.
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 아! 어떤 정적분에서 그래프를 얼마큼 옮겼니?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삼?
동시에 적분 구간 아래 끝과 위 끝도 얼만큼씩?
삼.
그래프와 구간을 동시에 똑같이 옮기면 정적분 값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는 거 당연한 거잖아.
아니.
그치? 그 얘기야. 그럼 필요하면 내가 어떻게 돼? 얼마든지 피적분 함수와 구간을 동시에 옮겨도 괜찮은 거야, 계산할 때. 자, 그거랑 착각하지 마. 주기함수는 어땠어? 주기함수는. 주기함수의 정적분의 두 번째 성질은 뭐였냐?
연결.
주기함수는 피적분 함수는 그대로 두고요. 왜? 그래프가 계속 반복되니까. 구간만 주기만큼씩 계속 옮겨도 정적분 함수 달라졌어, 안 달라졌어? 안 달라졌지?
아니.
피적분 함수는 손대지 않아요? 피적분 함수는 그대로 두고 적분 구간만 주기의
음.
배수만큼 옮겨도 되는 거였잖아. 그거는 주기함수만이 가능한 거야. 일반 함수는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요.
그래프 갖다 놓고 적분구간 옮기면 당연히 적분구간 달라지겠지. 근데 주기함수니까 가능하다고요.
네.
근데 그때는 반드시 어때? 주기의 배수만큼 옮겨야 되는 거였죠.
네.
맞지? 근데 자, 주기함수 포함한 모든 함수는 구간과 피적분 함수를 동시에 똑같은 양만큼 평행이동시켜도 된다, 안 된다?
돼요.
된다. 저거는 모든 함수가 다 가능한 거야. 주기함수도 그렇고. 그치? 구간만 옮기면 돼요, 안 돼요? 함수만 옮기면 돼요, 안 돼요? 둘을 똑같이 옮길 때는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얘기야.
다.
자, 그걸 이용하는 거야. 근데 거기에 이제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 들어가면 이야기가 좀 달라지지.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옮겼는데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옮기면 정적분값이 유지되니 안 되니? 안 되지. 그래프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 버리잖아. 그치? 그러면 넓이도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올라간 만큼 이만큼이 어떻게 돼? 더 커지는 거지. 그치? 어, 이건 같아지지 않아요. 그럼 그게 대해서 또 따져줘야 되는데 그렇게 들어가면 좀 많이 어려워져. 근데 실제로 모의고사 기출문제에 출제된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그건 나중에 우리 볼게. 오늘 그냥 x축 방향 보자. x축 방향 괜찮죠? 오케이. 자, 천백구십구 번. 연속함수고 마이너스 이부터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십일 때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잘 봐요. 먼저 피적분함수, 피적분함수부터 살펴봐야지. 야, 얘 보고 얘 보니까 어떡한다. 얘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마이너스만큼 옮긴 거잖아.
에.
근데 봐봐. 적분구간도 보니까 어때?
마이너스
육도 빼기 오를 하니까 이 되고요. 마이너스도 빼기 오를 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칠 되죠.
네.
전부 다 얼마큼씩? 마이너스만큼 평행이동시켰죠.
네.
정적분값 달라지니 안 달라지니? 안 달라진다고요. 십. 오케이, thank you 되네. 한 번 더. 천이백 번. 에프엑스 지엑스가 임의의 실수 x에서 다음 만족한대. 자, 무슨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가 들어가도 플러스랑 똑같은 거는 무슨 함수? 우함수 맞지? y축 대칭. 마이너스 x가 들어갔더니 전체 함수값이 모두 달라졌어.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무슨 함수? 기함수. 원점 대칭 함수야.
네.
자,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가 오야. 아, 그러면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니까? 우함수잖아.
네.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뭐로 쓸 수 있어? 몇 배? 두 배 되는 거지? 십. y축 대칭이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지엑스는 영부터 사까지야. 이거는 우함수, 함수 아직 따질 건 아닌 것 같아.
음.
자, 그 다음 보세요. 이게 구하는 거야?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마이너스 이의 정적분함수 구하는 거야.
네.
그러면 굳이 같이 놓고 풀 거야?
아니요.
정적분의 성질에서 더하기는 따로따로 푸는 거죠?
네.
요렇게 쓸 수 있을 거고. 맞니?
네.
앞 조건 우리 앞에 계산했잖아. 얼마라고? 십이라고. 맞지?
네.
자, 이제 문제는 두 번째 건데. 보세요. 어? 문제에서는 분명히 지엑스에 대한 정적값을 줬는데 갑자기 뭐가 등장했어? 지엑스 마이너스 등장했죠. 그럼 둘의 관계를 보셔야지. 아? x축 방향은 얼마큼 간 거야?
이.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된 거지.
네.
그러면 적분한도 가보니까 어때? 어? 뭐야? 마이너스인데? 그죠?
네.
영인데 마이너스인데 얘는 플러스 이가 맞는데 얘는 마이너스면 뭔가 안 맞잖아. 같이 가야 된다며. 자, 그럼 잘 생각해봐요.
나는 피적분 함수를 지엑스로 바꾸고 싶잖아.
네.
그지? 그러면 얘가 지엑스가 되려면 거꾸로 보자. x축 방향을 얼마큼 옮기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시켜주면 되겠죠.
네.
그런데 정적분 값이 달라지지 않으려면 마이너스 이만큼 피적분 함수를 평행이동시키면 지엑스로 바뀌었죠.
네.
그러면 적분 구간도 어떻게 돼? 똑같이 마이너스 이만큼 가야겠죠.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빼면 얼마 되고요? 영. 마이너스 빼면 얼마 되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아, 그다음 뒤.
아, 그래 그래. 지엑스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어디 대칭? 원점 대칭.
원점
따라서 지금 문제에서 영부터 사까지가 얼마라고요? 칠이라 그랬지.
예.
그러면 마사부터 영까지는 얼마가 되니?
칠.
사
넓이는 칠이지만 정적분 값 아래에 있으니까 뭐가 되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 이걸 얼마 되니? 마이너스 칠 정도 이렇게. 됐죠? 충분히 해낼 수 있네. 그럼 십 빼기 칠이니까 얼마 된다? 삼이 되겠다.
삼이다.
자, 조금 복잡하지? 어, 쉬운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러니까 일단 무슨 생각하셔야 돼? 피적분 함수가 지엑스면 좋겠나? 지엑스 마이너스 이라고요. 그럼 얘가 지엑스로 바뀌었으면 좋겠죠? 뒤에 플러스 이가 붙어야 돼. 그러면 x축 방향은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시켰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동시키고 싶으면 당연히 같이 마이너스 이만큼 가야 된다고요. 그럼 이게 만들어졌어. 이거 만들고 쳐다보니까 아하, 지엑스가 기함수였지? 원점 대칭이니까 넓이는 같지만 부호가 반대로 하겠구나. 이게 칠이면 여기는 얼마 되겠니? 마이너스 일구나 라고 판단까지 할 수 있겠죠. 그럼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 되네. 됐니? 자, 그럼 천이백삼 번 터프지만 하나만 풀어볼게.
어, 아, 아니요.
왜? 왜 하나만 풀어서 서운한 거야? 세 개 다 풀까 그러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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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카프카치 같이 몰라요.
어려워요, 뭐예요?
아니, 표현 봐봐. 하나도 우리가 낯선 건 없어. 다 본 거야. 자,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뭡니까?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의 정적분값이지. 그럼 일단 뭐 해야 돼?
네.
아이씨, 여기 온통 에프엑스밖에 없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에프엑스 바꾸고 싶죠?
네.
뒤에 플러스 일 붙었으면 좋겠다. 이거를 x축 방향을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 싶은 거지.
네.
그러면 주어진 이 값은 적분 구간도 마이너스 일 해주면 영, 삼. 요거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 됐죠? 그럼 이걸 어떻게 구할지 한번 생각해보자. 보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얘를 구하라 그랬어. 필요하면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어디? 일 빼기 x제곱이야. 어떻게 생겼냐? 일 플러스 x, 일 마이너스 x지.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서 x축과 만나죠. 그리고 위로 볼록할 거 아니야.
네.
그쵸? 어.
됐어?
네.
음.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만 그리라고 그랬어. 그만큼만 딱 그렸어요. 근데 나에서 뭐라고 그랬어? 주기가 얼마니? 이인 주기함수지. 그럼 딱 얼마만큼? 아까 했잖아. 한 주기만큼 딱 준다고 문제에서. 그럼 이걸 어떻게 돼? 계속 그리면 되겠죠. 계속 그리면 되겠죠. 그치? 그래놓고 보세요. 뭐야? 영부터 삼까지. 영부터 삼까지 이 넓이 구하는 문제잖아. 맞니?
네.
뭐? 이거 반쪽 넓이 이거랑 어때? 다 똑같지? 반쪽 넓이 몇 개 구하면 되니?
네.
세 개 구하면 되겠다. 됐죠? 반쪽 넓이 세 개 하면 되겠네. 영부터 일까지 세 개 하면 되겠다. 자, 그럼 저 반쪽 넓이 어떻게 구할까? 이거 많이 본 거 아니야? 이게 사실은 이런 이차함수의 혓바닥 모양, 메론 부분이지. 메론 부분의 넓이 구하는 공식. 육분의 공식 쓰는 거잖아.
어,
그지? 육분의 공식 쓰는 거지? 응. 공식 쓸 수 있는 공식 쓰라고 했어. 그러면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절대값 마이너스 일. 큰 거 일. 빼기 작은 거의 세제곱. 맞지?
예,
육분의 팔이니까 얼마 되니? 삼분의 사지? 이 혓바닥 전체 넓이가 삼분의 사니까 하나 넓이는 얼마야? 삼분의 이죠?
예,
그게 몇 개 있어? 세 개.
예.
그럼 얼마다? 이가 되겠다. 괜찮아? 음. 토프인데? 별거 없네? 음. 자, 피적분 함수가 이렇게 평행이동된 함수라면 어떡한다? 다시 에프엑스가 되게끔 구간과 함수를 똑같이 평행이동 시켜놓고 문제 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됐죠? 음. 사실 밑에 것도 다 해볼 수 있는데, 근데 y축 방향 평행이동 들어갔기 때문에 좀 힘들 수 있겠다. 밑에 두 개는 하지 마세요. 오케이? 천이백삼 번까지만 하세요. 아, 그렇다고 뭐 X를 딱 치지 말고 나중에 할 수. <laughs> 나중에 치울 거지? Yes.
쌤, 근데요.
어.
저거요.
음.
좀 이렇게 원 그려놓고 <laughs> 원 구하는 방식 그거 안 돼요?
뭐가 원인데?
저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반지름이 일이라고 하고
아, 저희 원의 방정식으로 풀 수 있지 않나.
이게 원이 아니라니까? 이 그래프를 그린 거잖아.
아, 네.
이차함수 그래프를 잘라놓은 거잖아. 이게 원이야?
아니.
내 그림이 원처럼 보이겠지만 <laughs> 원이 아니야. 아, 사람 일부러 지금 돌려서 까는 거 지금? 너 왜 이차함수 폼을 쓰는 원처럼 그려 이러는 거야.
<laughs>
그지?
아, 그 이, 아, 이렇게 그려주니까.
원이면 원 넓이를 구하겠지. 어. 근데 이게 원 모양의 함수가 주어질 수도 있어, 문제에서. 응, 그럼 문제에서 얘기하겠지.
음.
반원이라고. 응. 이건 이차함수 이런 거였잖아. 됐어?
네,
자, 그 다음. 오, 너무너무 이제 중요한 것들이야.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맞나? 띠리리리링. 어. 어.
왜요?
자, 유형 십삼 번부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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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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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rtant한 내용들이야.
어.
너네가 수능을 볼 때도 거의 정적분에서 고난도 문제로 출제되는 유형 중에서 제일 많이 다루지는 함수 부분이야. 근데 이걸 뭐라 하냐, 통틀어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라 그래. 아, 새로운 내용이니까 좀 끊어가는 게 낫나?
예.
그럼 한번 끊자. 오케이? 자, 이어서 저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 분 휴식.
예.